사랑하는 맛집 대한민국 최고의 덮밥 프랜차이즈 뜸들이다와 함께하는 댄스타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시범 함께 보시죠. 자, 여러분 지금부터 자리에서 일어나서 연습하세요. 열심히 따라하시는 분께 기회를 드립니다. 뜸들이다 댄스타임 첫 번째 주인공 만납니다. 첫 번째 주인공은 누굴까요? 여기 계시네요. 그렇죠. 와우. 점점 잘해. 점점 잘해. 첫 번째 주인공에게 박수 보내주세요. 두 번째 주인공 이어갑니다. 이번엔 누구? 여기 계세요. 어머, 너무 잘하네요. 데칼코마니아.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너무 고우시네요. 마지막 주인공, 우리 남성분, 그렇죠. 우수한 정규 유니폼 입고 계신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분께는 뜸들이다 외식 상품권 선물로 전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응원 단상석으로 내려와주세요. 자, 여러분들의 유니폼 목 뒤에 보시면 있는 우리 KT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브랜드죠. 전국 어디